신약성경 24쪽 전후에 있는 마태복음 15장 1절에서 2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1절부터 우리 한 절 한 절씩 교독하시고 마지막 20절은 합독하시겠습니다. 그때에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예루살렘으로부터 예수께 나와 이르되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는 어찌하여 너희의 전통으로 하나님의 계명을 범하느냐? 너희는 이르되 누구든지 아버지에게나 어머니에게 말하기를 내가 드려 유익하게 할 것이 하나님께 드림이 되었다고 하기만 하면 외식하는 자들아, 이사야가 너희에 관하여 잘 예언하였도다 일렀으되 사람의 계명으로 교훈을 삼아 가르치니 나를 헛되이 경배하는도다 하였느니라 하시고 입으로 들어가는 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 아니라 입에서 나오는 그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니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심은 것마다 내 하늘 아버지께서 심으시지 않은 것은 뽑힐 것이니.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이 비유를 우리에게 설명하여 주옵소서. 입으로 들어가는 모든 것은 배로 들어가서 뒤로 내버려지는 줄 알지 못하느냐. 마음에서 나오는 것은 악한 생각과 살인과 간음과 음란과 도둑질과 거짓 증언과 비방이니 것은 사람을 더럽게 하지 못하느니라. 아멘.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신실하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진실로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호흡할 수 있는 한날 주시고 생명 연장하여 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하루를 허락하셨을 때는 분명한 계획과 뜻이 있어서 우리에게 해야 할 일이 있어서 하나님께서 귀한 이 하루를 허락하여 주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되게 도와주시고 하나님의 뜻을 알아 땅끝까지 복음 전하는 사명을 잘 감당하는 우리 성도님들, 우리 교회 되어질 수 있도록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계속해서 이어지는 봄 대심방을 하나님 손에 맡겨드립니다. 하나님, 심방을 인도하시는 담임 목사님과 심방대원들에게 성령의 능력을 더하여 주셔서 선포되어지는 말씀이 하나님 가정을 살리고 가정을 회복하게 하는 말씀이 되게 도와주시고, 하나님 올 한 해 주시는 그 말씀 붙잡고 살아가다가 하나님께서 때를 따라 도와주시는 은혜를 경험하며 살아가는 우리 은자 가족들 모두 되어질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사모함으로 심방을 받는 가정가정마다 하나님 간구하고 소원하는 제목들이 하나님 안에서 주 안에서 다 이루어지게 도와주시고, 하나님 동일한 은혜가 이 자리에 함께하는 우리 성도님들 가정에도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잠시 광고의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도 봄 대심방이 이어집니다. 오늘은 특별히 유종숙 권사님, 판영림 권사님, 그리고 노경애 집사님 가정에 심방이 이루어질 텐데요. 여러분들 오늘 새벽에 기도하실 때 이 세 가정을 위해서도 함께 기도해 주시고, 여러분들도 봄 대심방을 사모함으로 기다려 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마태복음 15장 1절에서 20절까지의 말씀을 읽었는데요. 읽으신 본문을 중심으로 입으로는 공경하나 마음은 멀다, 입으로는 공경하나 마음은 멀다, 이와 같은 제목으로 잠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마태복음 15장의 말씀은요, 어찌하든지 예수님에게서 책잡을 거리를 찾으려고 시비를 거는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들은 예수님의 제자들이 손을 씻지 않고 떡을 먹는 것을 보고 당신의 제자들이 어찌하여 장로들의 전통을 범합니까? 하고 트집을 잡아 따져 예수님께 묻고 있습니다. 당시 유대 사회에서 장로들의 전통이라는 것은 목숨을 걸고서라도 지켜야 할 절대적인 것으로 사람들이 여기며 간주하고 살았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그들의 질책을 받아들이시지 않으셨습니다. 그 질책은 충분한 자기 반성 없이 나온 것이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들은 남을 질책하기 앞서 과연 그 전통이 정당한 것인지, 그리고 타인의 잘못을 지적하고 있는 자신들은 하나님 앞에서 진정으로 흠없는 삶을 살아가고 있는지를 먼저 반성해 보아야만 했습니다. 만일 그랬다면 그들은 이처럼 쉽게 예수님의 제자들을 죄인으로 몰아가지는 못했을 것입니다.
이와 같이 철저한 자기 반성 없는 타인의 잘못만 지적하려는 사람들은요, 결국 죄 없는 사람을 죄인으로 만들어 버리거나 아니면 자기보다 의로운 사람을 정죄하는 실수를 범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다른 사람의 잘못을 지적하고 정죄하기에 앞서서 먼저 자신을 돌아볼 수 있어야 합니다. 여러분, 계속해서 이어지는 말씀을 보시면 이어지는 말씀에서 예수님은 바리새인들이 전통을 지킨다는 명목으로 하나님의 계명을 어기고 있다라고 예수님께서 지적하십니다. 바리새인들의 전통 중에 어떤 전통이 있었느냐 하면 누구든지 아버지에게나 어머니에게 말하기를 내가 드려 유익하게 할 것이 하나님께 드림이 되었다라고 말하기만 하면 그 부모를 공경할 필요가 없다라는 계명이 있었습니다. 이 전통은요, 부모보다도 하나님을 더 공경해야 한다는, 하나님 공경이 우선시 되어야 한다는 취지에서 나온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장로들의 이 전통은 결과적으로 내 부모를 공경하라 라고 말씀하신 10계명의 제5계명을 범하고 폐하는 결과를 낳고 말았습니다. 왜냐하면 바리새인들과 유대 종교 지도자들이 자기 부모에게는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라고 하면서 하나님께도 드리지 않는 거예요. 부모님을 공경하지 않는 일에 하나님을 이용해 먹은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사야 선지자를 통하여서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 백성이 입술로는 나를 공경하나 마음은 내게서 멀도다. 사람의 계명으로 교훈을 삼아 나를 헛되이 경배하는도다. 오늘 유대 종교 지도자들의 이런 모습을 보면서 우리도 조심해야 합니다. 나에게는 신앙이라는 이름으로 행하는 나쁜 일은 없는지 먼저는 우리 자신을 살펴보아야 합니다. 세상에는 신앙이라는 이름을 내걸고 신앙이라는 이름을 내걸고는 있지만 사람들을 착취하고 억압하고 멸망으로 인도하는 거짓 종교 단체들과 거짓 종교 지도자들이 많이 있습니다. 신천지, 다미선교회 등과 같은 그런 종교 집단이 아닐까요? 제가 듣기로 지금 우리나라에만 자칭 재림 예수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무려 30명이 넘는다고 합니다.
여러분, 계속해서 이어지는 13절 말씀을 보시면 심은 것마다 내 하늘 아버지께서 심으시지 않은 것은 뽑힐 것이니 라고 말했습니다. 여기 하늘 아버지께서 심으시지 않은 것은, 하나님께로부터 나지 않은 것은 다 사람들의 전통, 하나님께로부터 나지 않은 사람들의 전통을 가리키는 말입니다. 그런 것들이 결국 다 뽑히게 될 거라는 거예요. 장로들의 전통과 그 전통을 가르치는 사람들과 그것을 추종하는 사람들은 결국에는 반드시 심판받게 될 것이다 라고 예수님께서 직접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정말로 사람을 더럽게 만드는 것이 무엇인가에 대해서도 오늘 말씀을 통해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음식을 먹을 때 손을 안 씻고 먹는 것이 사람을 더럽게 만드는 것이 아니라 사람을 정말로 더럽게 만드는 것은 마음에서 나온다는 겁니다. 무엇일까요? 악한 생각, 살인, 도둑질, 음란, 거짓 증거, 훼방이 사람을 더럽게 만든다는 거예요. 사람을 더럽게 하는 모든 악의 근원은 바로 마음에서 나온다고 예수님께서 직접 말씀하셨습니다. 저는 오늘 이 말씀을 보면서 너무나 맞는 말씀인 것 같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사람의 마음이요, 정말 더럽고 악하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구약 성경에 보면 예레미야 선지자도 이런 말을 했습니다. 만물보다 거짓되고 심히 부패한 것은 마음이라. 누가 능히 이를 알리요. 사도 바울도 골로새서 3장에서 이런 악한 마음 곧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라 라고 말씀했습니다. 은좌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가 진심으로 하나님 앞에서 거룩한 삶을 살고자 한다면 무엇보다도 마음을 정결하게 해야 합니다. 마음속에 자리 잡고 있는 모든 악하고 모든 더러운 생각을 몰아내고 거룩하고 순결한 마음으로 살아야 합니다. 여러분, 마음이 순결하지 않으면, 마음이 청결하지 않으면 아무리 겉으로 드러나는 행실을 바로잡으려고 해도 실패하고 맙니다. 마음을 정결하게 하는 것은 여러분, 결심으로 안 됩니다. 의지로도 안 됩니다. 울어도 안 되고 힘써도 안 됩니다. 그런 걸로는 도움이 될 수가 없습니다. 일시적일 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성령님을 의지해야 합니다. 성령님께 매달려야 합니다. 성령님께서 감동하시고 성령님께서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바꿔주실 때만이 우리의 마음이 정결하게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도 이 하루를 시작하면서 성령 하나님을 더 의지하는 기도를 하실 수 있는 여러분과 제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특별히 오늘 기도하실 때 우리가 이렇게 기도해 보면 어떨까요? 하나님, 내 생각을 주장해 주세요. 하나님, 제 마음을 붙잡아 주세요. 죄로 향하지 않게 해주세요. 하나님, 제 마음이 거짓으로 향하지 않게 해주세요. 하나님, 위선적으로 살지 않게 도와주세요. 해야 할 일과 하지 말아야 할 일들을 분별할 수 있는 지혜를 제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바리새인처럼 입으로는 하나님을 찾으면서 내 체면과 이익과 욕심 때문에 마음은 하나님으로부터 먼 사람이 되지 않게 도와주시옵소서 라고 기도할 수 있는 이 새벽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마음을 하나님께로 향하고 말씀에 순종하면서 하나님께 제일 가까운 사람, 하나님의 사람들이 다 되실 수 있기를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마태복음 15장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 안에 또한 우리 마음을 먼저 살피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마음이 정말 하나님 보시기에 부패하고 더럽기 짝이 없습니다. 그러기에 하나님, 우리에게 주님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하나님께서 영혼 사랑하는 마음도 주시고 하나님 우리 안에 거룩하고 깨끗하고 청결한 마음을 허락하여 주셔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마음, 하나님의 그 마음을 품고 오늘 하루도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생각도 주장하여 주시고 우리의 마음밭도 기경하여 주셔서 오늘도 하나님 제 뜻과 내 힘으로는 제 마음조차도 어떻게 할 수 없기에 하나님 오직 성령 하나님의 도우심을 간구하는 이 새벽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 또한 하나님 마음을 깊이 깨달아 하나님께서 바라보게 하시는 영혼에게 우리의 마음이 향할 수 있는 이 하루의 삶이 되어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감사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